얼마나 고프셨겠어요. 사십 일 금식기도에. 예. 근데 우리는 어때요? 그렇게 담대하지 못하는 거예요. 배만 고프면 세상이 나가야 돼. 예? 세상으로 가야 돼. 그래놓고 뭐라 그래요? 너도 배고파 보라 이거야. 나 배고파 봤어요. 왜? 평택에서 전도사하고 권사하고 장난했을 때 이천십일 년도에 정말 라면도 없었다니까요. 그런 오명 그 더러운 거 다 뒤집어 쓰고 나오니까 아무것도 없었어. 있는 돈 없는 돈 다 해갖고 칠천만 원 만들어주죠. 그 더러운 주의 종들 거짓 갖고 그 짓 해서 다 줬어. 그 돈 내가 만들어서. 그러니까 내가 무슨 돈이 있겠어. 근데도요 이렇게 잘 살고 있잖아.
아멘.
네? 지금 우리 교회 자산을 따져보면 부동산, 뭐 현금은 없어요. 죄송해요, 목사님. 부동산 자산을 따져보면 엄청 커요. 네? 엄청 커요. 그 종교부지가 삼백삼십구 평이고 지금 현재 있는 교회가 한 칠백 평 되고 저 천안에 있는 게 한 삼백 평 되고 그만하면 됐죠.
아멘.
예? 라면도 없던 놈이 이천십일 년도에 예? 육 개월 동안 주여 기도 처소를 내게 주옵소서. 예? 서글퍼서 기도할 때 우리 주님은 사랑하는 조 목사야, 내가 너에게 기도처를 주리라. 예?
아멘.
그 기도처를 주시고 그곳에서 성전이 시작되게 하고 예?
아멘.
오늘의 베델교회를 만들어 놓잖아요.
아멘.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은 다른 것 없어요. 우리가 마귀와 싸워서 이겨야만 뭐가 돼.
아멘.
근데 마귀와 싸워서 지면 쪽박밖에 못 차는 거예요. 그러니까 맨날, 예? 운전대 잡아야지 뭐. 대리운전대. 예? 어느 분이 그래요. 아우 목사님, 대리운전을 하니까 그래도 쏠쏠하게 용돈이 된대. 그래서 내가 그랬어. 야, 그거에다 뒤지기 전에 회개하고 빨리 강단 가 그랬어.
아멘.
예? 내가 진짜 그랬다니까. 예? 정말 내 아들은요, 막내 아들은 정말 그 이천십일 년도가요 한국의 가장 구제역이 심했었어요. 갖고 원주로 가니까 아무것도 없잖아요. 먹을 게 있어야지. 근데 제가 오랫동안 다니던 기도원이 있어요. 집회를. 그 원장님이 그래. 목사님, 막내 아르바이트 안 할 거예요? 물어. 그래서 내가 우리 막내한테 너 아르바이트 자리 있다는데 알바할래? 그랬더니 내가 가서 라면값이라도 불어올게요. 걔가 그랬어.
그리고 그 아르바이트를 하러 갔어. 근데 하루에 일당이 이십오만 원이요. 엄청 세죠? 근데 그게 가서는 안 되는 아르바이트예요. 술집도 아니고 여자 장사하는 것도 아니야. 뭐냐? 구제역이 심했잖아요. 그러면 소를 생채로 땅에다 묻는 거예요. 포크레인 갖고. 거기 가서 같이 하는 거예요.
아이고.
그리고 돼지는 기계에다 딱 넣으면, 살아있는 놈을 딱 넣으면 갈아버리는 거예요, 순간. 그러니까 얘가 밤이면 잠을 못 자. 난 지금 그거 생각하면 눈이, 눈물이 나, 눈물이 진짜로. 근데 걔가 지금 목사가 돼 있어요. 그리고 이 아이가 난 자랑스러워서 얘기하는 거예요. 예? 자랑스러워서. 그러던 아이가 아빠를 원망하고 아빠를 욕해야 되는데 백석대학교를 갔어요. 예? 사당동 총신 갈 수 있는 내신 점수도 갖고 있었어요. 일 등급이니까. 근데 내가 백석 출신이었기 때문에 백석으로 갔어요, 이 아이가. 그리고 거기서 알오티씨를 지원을 하는데 입학 원서에 귀하가 존경하는 롤모델, 롤모델이 있으면 누구인지를 기술해서 써보세요. 그랬는데 거기다가 자기는 나를 써놓은 거야.
아멘.
그리고 목사 안수를 오래 받았거든요. 근데 우리 총회가 아니야, 걔는. 백석총회에서 받았으니까요. 부교역자 생활을 거기서 하니까. 근데 답사를 하면서 그래. 오늘 자기를 여기 있게 만든 거는 우리 아, 아빠라래. 지금도 얘는요. 서른두 살인데 우리 아빠 목사 때문에 이렇게 오늘에 있다. 눈물이 확 쏟아지더라니까, 그 순간.
아멘.
나는 진짜 해준 게 없어요.
네.
목회한다고 애들 너무 힘들게 했어. 그래도요, 애들이 다 대학원 박사과정까지 다 했어. 세 놈이. 세 놈이 목사예요. 한 놈만 사업하고. 그걸 볼 때 저는 정말 우리가 마귀와 싸워서 이기면 우리 자녀들도 하나님 다 책임져 주셔.
아멘. 아멘.
안수비도 다 책임져 주시더라니까.
아멘.
근데 우리는 뭐라 그래요? 애들 가르치 등록금 내야 된다고 다 나가잖아. 그죠? 그러니까 <laughs> 안 되는 거예요. 저는 애들 등록금을 놓고 맨날 여기서 기도했다니까.
그리고 애들이 원주에서요 천안으로 학교를 다니잖아요. 세 놈이. 그 차비가 얼마겠어요. 또 문제는 뭐예요? 밥도 사 먹어야 되잖아. 이 돈 매주 어떻게 나와? 헌금도 없는데. 어떻게 해야 돼? 목사는 여기서 엎드려서 우는 거밖에 없어.
아멘.
그럼 매주 헌금이 그만큼은 나와. 그러면 다 털어갖고 세 놈을 나눠주는 거예요. 절대 애들은요, 적다 소리도 안 하고 감사합니다 갖고 갔어요. 그러다가 이제 거기다 원금도 얻어주게 되고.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에요. 근데 왜 여기서 우는 것을 싫어할까? 밖에 나가는 게 쉽거든. 네? 그러니까 우리 주님도 기도할 때 네? 제자들은 다 자빠져 자잖아. 졸잖아. 오늘날 금요 기도회 하면요, 어때요? 밤새 기도하는 교회 없어 이제. 기도원도 그렇게 안 해. 우리 교회도요, 한 시간만 하면 다 졸고 하품하고 있어. 그러니까 빨리 끝내고 보내줘야 돼. 그리고요, 간식 먹자면 눈은 또 동그랗고 다 먹고 가. 정말 내가 신앙생활 할 때는요, 정말 밤새도록 네 시까지 철회하고 또 새벽 기도까지 하고 집에 갔잖아요. 우리 교회들이 지금 그게 회복이 돼야 돼.
아멘.
지금 젊은이들이 다 교회를 떠난 이유가 뭘까? 기도 훈련이 안 됐으니까 가는 거야, 세상으로.
아멘.
네? 기도 훈련이 되면 세상을 보고 싶어도 보지 않는다니까.
아멘.
그러니까 오늘 교회들이 다 성도들이 후임 목사님을 모시려면 다 기본이 박사학위요. 그러니까 참 이상한 짓들 하지. 하나님의 말씀이 무슨 학위를 갖고 노네요. 성령 충만한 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해야 은혜가 되지.
아멘.
예? 쩍쩍거리기만 하면 뭐 할 거예요? 예? 쩍쩍거리면 인절미를 입에 넣어봐 쩍쩍거리다 그 인절미가 딱 굳어봐 어떻게 되겠나. 볼만하지요, 때로는. 네. 오늘날 성도는요, 쩍쩍거리는 건 좋아하셔. 근데 기도합시다 하면은 아멘을 안 해. 왜? 힘드니까, 귀찮으니까. 그러니까 오늘날 교회들마다 이상한 프로그램만 잔뜩 만들어 놓는 거예요. 예? 기도하는 프로그램을 만들지 않고, 전도하는 프로그램을 만들지 않고, 무슨 세미나, 무슨 모임, 뭐, 막, 뭐, 보니까 요전에는 어느 교회를 가보니까요, 큰 교회인데요, 크게 광고해서 무슨 상담학 교수가 와갖고 학부모들 상담을 해주고 자녀들 양육에 도움을 주는 세미나를 한다.
언제부터 우리 한국 교회가 그런 거 했어요? 우리 어머니들은요 어떤 거 했어요? 교회에 모이기만 하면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했고, 예? 교회를 위해서 기도했잖아요. 근데 지금은 그런 거 없어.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마귀 새끼가 자꾸 넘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우리가 자꾸 이 성회들을 통해서 마귀 새끼 때려잡는 성회를 해야 돼.
아멘. 아멘.
그래서 마귀 새끼를 다 때려잡아가지고 이제는 다시 우리 어르신들이 칠십 대, 팔십 대에 임했던 그 성령의 불길들이 막 천막만 쳐놔도 막 교회가 부흥되고, 비가 새도 그 비가 쏟아지는 것에 아랑곳하지 않고 무릎 꿇고 기도하는 이런 우리 선배들의 모습들을 우리가 배워가야 돼요.
아멘. 아멘. 주여.
지금은 너무 편해. 요새는요 다 이렇게 해놨어. 그래. 왜 그러냐니까는 뭐 세탁소에 찾아갖고 온 양복이 구겨지고 치마가 구겨져서 그런데. 그리고 우리 교회는요 다 신발 벗고 들어오게 돼 있거든요. 근데 어떤 분들은 그래. 아, 신발을 벗고 오니까 불편하다고 안 와. 예? 그러면서 그래요. 신발을 신어야 맵시가 난대. 뭐 예수님 앞에 뭐 몸매 자랑하려고. 예? 나 같은 뚝배기도, 예? 예수님 말씀만 선포하니까, 예?
아멘.
여기 저기서, 예? 오라 가라 그러는데 뭐 맵시 자랑할 게 뭐가 있어요.
아멘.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올 때는 그릴 것도 없고 땡길 것도 없어.
주여.
그냥 생긴 대로 하면 돼.
아하하하.
예? 근데 그리고 붙이고 막, 예? 너무 발라놓으니까 기도하자 그러면 기도가 안 되는 거예요. 왜? 이게 얼른 튈까봐 묻을까봐 신경 쓰냐고. 예? 그러니까 우리는 자연스럽게 기도할 자들은 모일 때 자연스럽게 와야 돼. 예? 우리 교회도요 땡기고 벗기고 한 사람이 한 분 있어. 그러니까 오랫동안 못 나타나. 왜? 이 흔적들이 없어져야 되니까. 그거 왜 그렇게 해요? 예? 나이 드시면 나이 든 대로 연륜이 있으면 얼마나 멋있어.
아멘.
예? 나는 우리 집사람 보고 그래요. 제발 내 머리 좀 한번 하얗게 만들어 달라고 그러면 뭘 그렇게 좋아하냐. 나는 너무 까매가지고 문제예요. 진짜로요. 염색을 안 하거든요. 그러니까 제발 좀 나도 좀 하얘가지고 할아버지라고 좀 돼야 되는데 손자가 있다면 몇 살인데요가 인사요. 아, 듣기가 싫어. 에?
그러니까 항상 중요한 게 뭐냐? 그냥 생긴 대로 가면 되거든요. 하나님 앞에.
아멘.
그걸 막 땡기고 그리고 붙이고 하니까 우리 예수님도 헷갈릴 거예요. 저것이 영순이냐, 저것이 말자냐, 저게 성훈이냐 헷갈릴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생긴 대로 그냥 주여 내가 여기 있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우리는 어떤 그릇이냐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시간이 많이 갔으니까 그냥 결론을 바로 내릴게요. 어떤 그릇이냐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금그릇이면 어때요? 아니면 어때요? 나는 질그릇이어도 주님이 쓰시니까 그냥 감사한 거예요.
아멘.
감사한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이 귀한 제단도 주님께서 쓰시겠다고 마지막 때에 성령의 불을 이제 붙였잖아요.
아멘. 아멘.
그러면 시간 시간 성령의 불이 타오르면 돼.
아멘.
그러면 그 안에 누구든지 한 영혼이 변화받고 한 영혼이 깨지면 역사는 일어나는 거예요.
아멘.
네? 뭐 여러 사람이 하는 게 아니에요. 한 사람이 일어나면 되는 거예요. 한 사람이.
주여.
한 사람이 치료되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뭘 해야 돼? 그동안 열심히 뜨겁게 불을 질러 놓으면 하나님이 고칠 자를 보내주시고 변화될 자를 보내주실 거예요.
아멘.
그러면 되는 거죠.
아멘.
한 방이면 된다니까. 한 방.
아멘.
네? 한 방.
아멘.
다른 거 없어요. 이것저것 해보려고 하지 마. 내가 그래봤어요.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그래서 우리 교회 옆에 가면요, 교회보다 더 큰 건물이 있어. 더 멋있게. 그게 뭐냐? 카페요, 카페. 근데 하나님이 허락을 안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 년도 안 돼서 문 닫아버렸어. 그리고 지금 뭐 하냐? 교인들 점심 먹는 장소. 예? 주변 사람들 운동회로 왔다 갔다 하다 화장실에 들어오고. 예? 그러니까 뭐 이제 돈 받던 커피들이 다 무료로 먹게끔 만들어 놓고. 예? 그러니까 하나님은 아까 얘기했잖아요. 주의 종들은 딴 주머니 차면 안 돼. 그래서 항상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로 살아야지, 딴 주머니 차려고 그러면 어떤 사람 뭐 투잡 투잡 그럽디다. 요새 절대 하나님이 안 기뻐해. 그래서 저도요, 야, 성도들을 의지하지 말고 투잡해서 노후를 한번 멋있게 설계를 해볼까. 다 깨져, 다 깨져. 예? 그래서 제가 표고버섯도 키워보려고 그랬거든요. 그래갖고 표고버섯 키우는 데도 가갖고 다 보고, 또 교육도 어떻게 하는 건지 다 보고, 또 장소도, 예? 오십 평짜리, 예? 열 개까지 준비를 했어요. 표고버섯 하려고. 근데 계산적으로는 돈이 되게 돼. 근데 하나님이 제게 마음을 주기에는 그거 할래, 이거 할래. 그래서 저는 그냥 강단에 있을래요 그랬어요. 왜?
아멘.
그게 내가 사는 길이에요.
아멘.
예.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사는 길은 뭐냐? 여기요.
아멘.
예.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멘.